안녕하세요, 슬로입니다. 오늘은 혜경궁 홍씨에 대해서 말해볼까 해요. 혜경궁 홍씨는 사도세자의 아내였습니다. 예. 그 인생은 참 기구했죠. 예, 그의 인생은 참 기구했는데 한중록이라는 글을 씁니다. 한중록이라는 글을 쓰는데 거기에 혜경궁 홍씨의 삶이 다 들어가 있는데, 일단 혜경궁 홍씨는 영조의 이제 간택을 받아서 혜경궁 홍씨는 저게 됩니다. 세자빈이 되는데 사도세자가 참 늠름하고 멋있었다고 글을 쓰고 있습니다. 10살 때 그래서 혜경궁 홍씨와 사도세자는 혼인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왜냐면은 그러니까 수렴청정 할 때까지는, 그러니까 수렴청정이 아니라 사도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맡길 때까지는 좋았어요. 대리청정을 맡길 때까지는 참 좋았는데, 근데 이제 한 그 1년이 지났을까, 이제 사도세자가 대리청정을 이제 하고 있는데, 그 옷을 입으면은 옷을 너무 10벌씩 거쳐 있다 보니까 그걸 입으면은 걸리는 병에 걸리게 돼요. 그래가지고 그 병에 걸리게 돼가지고 사람을 목을 베어서 죽여버립니다. 그 신하를. 그거를 딱 혜경궁 홍씨한테 보여줘요. 그 다음에 정조 아들한테도 보여주게 됩니다. 그러면서 약간 그때부터 사이가 틀어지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역모를 꾸며요. 역모를 꾸미는 걸 영빈 이씨, 영빈 이씨가 누구냐면은 사도세자의 엄마한테 그걸 혜경궁 홍씨가 말을 해요. 그래서 사도세자를 가게 돼요. 그러니까 사도세자를 죽어라, 자결하라 이래버려요. 누가? 영조가 자결하라 했는데, 왜 저한테 그러십니까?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. 잘못했습니다. 이래가지고 그래도 안 되는데 귀주에, 그러면 넌 귀주에 널 가두겠다. 귀주가 뭐냐면은 이제 쌀을 거기다 넣는 걸 귀주라고 해요. 귀주에 갇혀서 죽게 됩니다. 결국에 사도세자는. 그리고 이제 정조가 왕이 되는데, 혜경궁 홍씨가 정조가 왕이 돼도 그 정조가 혜경궁 홍씨